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눠 말씀은 열왕기하 3장 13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북이스라엘 왕이 된 여호람은 반란을 일으킨 모압과 전쟁을 하기 위해 군사를 모으고 유다의 여호사밧 왕과 동맹을 맺습니다. 하지만 예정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면서 광야에서 물 부족을 겪게 되고 연합군이 위기를 겪는 가운데 드디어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의 선지자를 찾습니다. 이때 소개된 선지자가 바로 엘리사이고, 엘리사는 요람 왕과 여호사밧 왕을 처음 만나게 됩니다. 13절에서 14절은 요람을 반기지 않는 엘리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왕 요람을 본 엘리사는 불쾌감을 감추지 않습니다. 그는 요람에게 당신과 내가 무슨 상관이 있냐며 당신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 모친 선지자들에게 가라고 빈정거립니다. 여기서 요람의 부친인 아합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들을 말합니다. 열왕기상 22장에 따르면 아합이 아람과 전쟁하기 위해 400명의 선지자들을 불렀지만 이들은 모두 아합이 이길 것이라는 거짓 예언을 합니다. 요람의 모친인 이세벨의 선지자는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입니다. 이세벨은 결혼하면서 바알 선지자와 제사장들을 데리고 이스라엘에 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바알 신앙을 전파하기 위해 애를 쓴 인물입니다. 이렇게 아합과 이세벨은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고 하나님의 선지자인 엘리사의 스승인 엘리야를 죽이려고 찾아다닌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아들이 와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에 대해 엘리사는 요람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은 것인지 빈정거리며 의구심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런 엘리사의 말에 요람은 그럴 수 없다며 자신들이 위기에 처해서 찾아왔다고 고백합니다. 요람은 자신들의 위기를 여호와께서 모압과 전쟁에서 지게 하라는 뜻으로 생각한다고 말합니다. 요람은 전쟁을 준비하면서 여호와의 뜻을 묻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에 처하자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모압의 손에 넘기기 위해 부르셨다면서 하나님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런 요람에게 엘리사는 자신의 하나님을 만군의 여호와라고 부르며 유다왕 여호사밧 때문에 요람을 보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요람 쪽으로 얼굴도 돌리지 않을 것이라고 냉정하게 말합니다. 엘리사는 요람을 전혀 신뢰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는 모든 전쟁의 주관자이자 이스라엘 지키는 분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호칭입니다. 15절에서 20절을 보겠습니다. 15절에서 20절은 여호와께서 물을 주심에 대한 내용입니다. 엘리사는 거문고 탈자를 불러오라고 요청합니다. 여기서 거문고 탈자로 번역된 메나게는 현악기를 타는 자라는 뜻입니다. 고대사에서 사용된 현악기는 일반적으로 수금으로 번역됩니다. 아마도 다윗이 사울을 위해 연주한 것과 같은 종류의 악기일 것입니다.
엘리사가 수금 타는 자를 불러달라고 한 이유는 하나님의 신탁을 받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선지자들이 정확히 어떤 의식을 통해 하나님의 신탁을 받았는지 기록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사무엘상 10장 5절에 따르면 선지자 무리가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수금을 연주하는 사람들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올 것이라는 신탁이 나옵니다. 이것을 보면 선지자들이 예언을 받을 때 음악으로 분위기를 만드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선지자들이 음악을 매개로 사용하는 것은 아니고 꿈이나 환상 혹은 음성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신탁을 받습니다. 음악이 연주될 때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에게 임합니다. 손은 구약에서 권능의 상징으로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에게 임했다라는 것은 여호와께서 엘리사에게 신탁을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엘리사는 이 골짜기에 개천을 파라고 명령하며 하나님께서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지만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바람도 비도 보지 못하고 라는 말은 골짜기에 물이 가득 차는 것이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라는 의미입니다. 물의 양이 넉넉하여 군인들뿐 아니라 그들이 데리고 온 모든 가축들까지 먹을 수 있을 정도라고 하십니다. 이 정도의 일은 여호와께 매우 사소한 일이며 이제 세 나라 연합군의 손에 모압을 넘겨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구체적으로 연합군이 모압의 모든 성읍을 헐고 완전히 폐허로 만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즉 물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모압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주실 것에 대한 표징인 것입니다. 엘리사가 말한 대로 아침 소제 드릴 때 물이 에돔으로부터 흘러와 그 땅을 가득 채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21절에서 25절은 연합군이 모압을 이기는 내용입니다. 21절에서 23절은 모압의 관점으로 모압 사람들은 세 나라 연합군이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전쟁을 할 만한 남자들을 모두 소집하여 전쟁을 준비합니다. 갑옷 입을 만한 자는 무장한 사람이란 뜻으로 주로 가볍게 무장한 사람들을 나타내는데 이것은 소집된 사람들이 훈련된 정규군이 아니라 일반 백성들이란 의미입니다. 22절은 20절과 같은 시간으로 20절은 연합군의 시점에서 본 것이고 22절은 모압의 시점에서 서술하고 있습니다. 경계를 서던 모압 사람들은 골짜기 흐르는 물에 태양이 떠오르며 붉게 비치는 모습을 보고 피라고 착각합니다. 전날 밤까지 골짜기엔 물이 없었기 때문에 붉게 흐르는 물을 그냥 물이라고 생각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만큼 여호와의 역사가 갑작스럽게 일어났다는 의미입니다. 붉은 물을 피라고 착각한 모압 사람들은 세 연합군의 왕들이 서로 싸워 살육하고 그 결과 피가 이렇듯 강처럼 흐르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판단을 한 모압 군대는 이런 추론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서로 죽여 초토화된 진영에 들어가서 노력하자면서 이스라엘 진으로 쳐들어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진은 모압 사람들이 생각한 것과 전혀 다르게 잘 준비되어 있었고 모압 사람들을 쳐서 죽이고 도망가는 사람들을 쫓아 모압 지역까지 밀고 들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모압 지역을 초토화합니다. 연합군은 밭에 돌을 가득 던져놓고 샘을 메우고 유실수들을 베어버림으로 모압 지역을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에 남은 백성들은 칼이나 활이 아닌 물매꾼들이 던진 물매에 맞아 죽습니다. 이것은 모압이 매우 처참하게 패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26절에서 27절입니다. 26절에서 27절은 모압 왕이 아들을 번제로 드리는 내용입니다. 상황이 심각하여 연합군에게 전멸당할 위기에 처하자 모압 왕은 칼찬 군사, 즉 잘 훈련된 정예병사 700명을 이끌고 연합군의 진을 돌파하여 에돔 왕에게 가려고 시도하였지만 실패합니다. 현재 에돔 왕도 연합군에 속해 있기 때문에 모압이 에돔 왕에게 피하는 것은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렇게 죽을 위기로 몰리자 모압 왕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데 자신의 뒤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성 위에서 번제로 드렸습니다. 자식을 신에게 번제로 바치는 풍습은 구약에서 몰렉에게 자식을 드리지 말라는 율법의 금지 조항에 등장합니다. 이 제사는 이스라엘에선 금지되었지만 고대 근동에선 종종 행해지던 것으로 위급한 상황에서 신에게 최대 충성을 보여주는 행위입니다. 이런 행동을 본 모압 사람들은 맹렬한 분노를 품고 죽기 살기로 연합군에 대항하였고 결국 연합군은 이들에게 밀려 각자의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결국 모압을 완전히 멸망시키거나 진멸하지 못하고 전쟁에 승리하는 수준에서 전쟁을 마치고 돌아갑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압을 진멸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모압은 전세가 불리하자 이렇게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고 자기 후계자가 될 만한 맏아들을 자신의 신에게 번제로 드리기까지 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모압 사람들은 그들이 섬기는 그모스 신에게 자기 자녀를 불살라 바침으로써 자기들의 소원이 이루어진다 믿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최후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신의 어려움을 모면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 희생시키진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방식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이 없는 인생이 얼마나 헛됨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 가운데 결국 내가 살기 위해 누군가를 희생시키고 사는 악한 세상의 모습을 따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하며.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나 항상 생명 주신 그은혜를 마음에 새겨봅니다. 마음에 새겨봅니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이제는 저 높은 곳에 앉으신 하늘과 땅에 왕 되신 주, 나 이제 놀라운 구원의 은혜 높여 찬양하리라.
네, 높여 찬양하리라.
높여 찬양하리라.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다시 한번 주 달리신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주 달리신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우리 다시 한번 전심으로 찬양합시다. 주 달리신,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우리 마지막으로 선포합시다. 주 달리신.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